한국시간 3일 캔자스시티와의 경기에 7번 타자 유격수로 선발 출전한 김하성. 4타수 1안타로 4경기 연속 안타를 이어갔으며 타율 2할 2푼 1위, OPS 0.713을 기록합니다. 7회 말까지 1대1로 맞선 양 팀은 8회 초 샌디에이고의 타티스 주니어와 마차도의 적시타로 3대1로 앞서나가게 됩니다. 하지만 샌디에이고는 9회 말에 마무리로 올라온 투수 마스 유키가 블론 세이브를 기록하며 3대4로 아쉽게도 지고 말았네요. 오늘 김하성의 활약상 함께 보시죠. 2회초 첫 번째 타석. 스트라이크. 볼. 1사일루 원볼 원스트라이크 상황에서 친타구가 평범한 우익수 플라이 아웃이 됩니다. 5회초 두 번째 타석. 볼. 스트라이크. 볼 파울 볼 0대1로 뒤지는 상황의 선두타자로 나선 김하성은 풀카운트까지 가는 접전 끝에 유격수 앞당볼로 물러납니다. 7회 초세번째 타석 볼 스트라이크 볼 파울 볼 2&2 상황에서 스트라이크 존에 걸친 공이 볼로 선언되며 9 4 1생으로삼진을 면한 김하성은 풀카운트에서 좌익수앞 안타를 만들며 4경기 연속 안타를 이어갑니다. 행운이 따라주는 김하성이네요. 하지만 다음 타자인 캄프산호의병살타로 김하성은 2루에서 아웃되었어요. 8회초 네 번째 타석. 볼. 볼. 스트라이크. 2사 1루 3대 1로 앞선 상황에서 김하성은 4구째 공을 받아쳤지만 3루수 앞당볼로 선행 주자가 아웃되며 마무리됐습니다. 수비에서는 1회의 유격수 방향 플라이 볼을 어렵지 않게 처리했고, 2회에는 6-4-3으로 이어지는 병살타를 만들어냈으며, 8회에도 안정적으로 선행주자를 잡아내는 모습을 보여주는 김하성이었습니다. 국기 종목으로 국기 선양하는 대한민국 선수들을 응원합니다. 국기 선양.